자, 오늘 gta5 레이스 XY 제작자의 작업이고요. 아주 재밌는 레이스입니다. 잔디깎기 레이스입니다. 바로 가시죠!
야, 걸어가는 게 더 빠르겠다.
<laughs> 가자!
죽여. 숙이면 더 빨라.
아니, 날라올 때 됐는데 안 날라오네.
방심했을 때 지금.
씨발놈아!
<laughs> 뭐야, 더블 킬 뭐야? 또, 야, 누가 또 취사 버튼 눌렀냐? 누구냐?
에이, 못 참겠다.
아!
<laughs> 바퀴 부수네.
다 알았었는데.
해보자고!
아! 나 뭐, 고개 숙이고 있어야지. 아, 왜 나를 쏴, 개새끼들.
여기 에이전트 뭐냐? 어디 가냐?
아, 나 저 새끼 저거.
뭐야?
지금! 아.
어?
내 차잖아.
뭐가 날라오는데요?
갈 수 있을 것 같냐?
나 아니야.
무서워요.
아! 아!
뭐야, 저기 다 돌아오는 거야?
어.
네.
<laughs>
어떡하시려고요 이제?
야, 뭐 어디로
비켜, 이씨.
야, 그러면 너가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?
마지막 할 말은?
죽었어, 죽었어, 이미 죽였어.
아니요, 아니요, 못 가게 해드릴게요.
아니, 죽여야 되겠어.
<laughs>
에헤, 조졌네.
<laughs> 내 눈앞에서 사라지는 게 좋을 거야.
아싸, 길 뚫렸다.
나와봐!
알아서. 아!
왼쪽, 오른쪽, 오른쪽, 왼쪽. 아! 너는 그러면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?
어떻게든 되겠지.
그 첫 번째 체크포인트에서 멈춰 있어라 오늘.
아, 나 오늘 없는 거야.
<laughs>
히.
아, 씨발, 나는 왜? 넌 뭔데?
네?
<laughs> 예의가 되게 바르네.
그러지 말자.
길, 길.
예, 예, 예.
유탄을 왜 주워?
아니, 땅바닥에 있어서 그런 거야.
왜 주워?
땅바닥에. 마, 땅바닥에 있다고! 그냥 죽겠다는데 왜 동전 주는 것 마냥!
화낸 거야?
야, 쟤 걸어간다, 걸어간다.
아, 왜 쏴요?
아!
오지 마!
너무 저돌적인 거 아니야?
야, 치킨아 뒤에, 뒤에, 치킨아 뒤에!
아, 빨리 가.
아!
아이씨.
제발.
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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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바.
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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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빠바바.
뭐야, 왜 이래, 텔레포트!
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
아, 씨, 통과했네. 빠바밤. 아, 이 새끼를 왜 뭐야?
아우.
치킨이가 손버릇이 안 좋구나.
알아서 어차피 죽게 돼 있어, 지들끼리.
아, 내 바퀴.
그 치킨이가 쏜 거야.
지들끼리 어차피 저 새끼 이제 취사. 아, 뭐야?
이 박내미.
와.
멀리서 보면은 참 재밌는.
조용히 해.
빠밤
아, 형, 백날 해봐.
빠밤 빠밤
그거 안 맞는 거잖아.
빠밤 빠밤 빠밤
백날 때려봐.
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
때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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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. 아, 야!
빠밤 빠밤. 어, 뭐야 이거 왜 불나?
뭐야. 재밌겠다.
내가 신나게 때려놨거든.
빠라바.
아! 아, 뭐야. 10분 지났는데 벌써 여기야?
와, 벌써 야, 우리 거의 반 찍었어. 어?
아! 아, 씨, 앞에서 자꾸 뭘 싸? 어.
좋냐야?
어? 자, 이제 너랑 나랑 한 몸이야.
그러면 그 한 몸 둘 다 부셔주겠어.
그러면
<laughs> 내가 죽는다.
이런.
지뢰 많이 설치돼 있거든. 잘 피해라.
한 개는 내가 밟았어.
아무튼 아직 남아있다는 거잖아.
내가 죽어서 없어진 거 아니야?
없네. 왜 없지?
있어.
오, 소리 들린다. 소리 들린다.
소리 들려.
어딘가에 소리 들린다.
근데 기간 아니야.
운이 안 좋았나 보지.
뭐야, 내 거예요.
거기 지뢰. 병신.
어?
지뢰 라쿤 뷰.
있잖아.
아.
야, 저기 뭐야? 북한군 지금 탈북한다 저기.
어디?
나 잘못 봤나 저기 저기.
자, 모두 형아가 왔어요.
야, 지뢰 설치한 파렴치한 인간 누구냐?
이 지뢰가 있다고?
나 없어.
거기 지뢰 있어.
아!
그걸 왜 부셔, 이.
아직 안 했어, 아직 안 했어, 아직 안 했어. 저기 뒤에 있잖아.
저기 있네.
붙인 거 아니야, 형.
제가 뒤집어 드릴게요.
개꿀.
제가 뒤집어 드릴게요.
폭탄 날라온다! 폭탄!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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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감사합니다.
뒤집어 달라 하시.
따라라라 따라라라.
우와!
아.
네.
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.
하세요.
아! 얘들아 왜 먼저 갔어?
야, 여기 한 개 남아있다 여기.
와, 나 이거 마음에 안 든다.
얘들아 왜 먼저 갔냐고.
결국 다 다시 왔네.
아, 저기 있네.
됐다. 야, 왔다.
다음.
아!
맛있겠다.
빨리 저 말씀 빼서 저거.
왜 이러냐? 이거야?
뭐야 이 새끼 뭐야?
뭐야, 나 이거 어떻게 했어?
이 새끼 뭐야 왜?
아! 야, 사람 있어요.
야,
밑에 사람 있어요.
아, 괜찮아요?
아!
아!
아, 뭐야?
애들 가게 놔둬도 돼요?
어딜 갈라 그래.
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.
아,
자, 이제 우리 다 같이 가는 거야.
아유,
아이고야.
싸우지 마, 싸우지 마.
개꿀.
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
아!
아, 씨발 놈들아!
아, 씨, 나도 모르겠다.
얘들아, 내가 막아줄게!
어?
내가 막아줄게!
다 죽었다잖아.
내가 막고 있어, 얘들아!
막아주는데 왜 쏴? 나 대신 네가 막아주겠다고?
아, 다시 시작이야.
진정해, 진정해. 저 새끼 클래식 부르면서 저지랄하는 거 약간 진짜 싸패 같네.
야, 이거 안 할라 했는데 다 모여봐.
아, 어르신 올라오셨네.
안 되겠다. 야, 이거 붙여. 붙여. 상호 확증 파괴 가자, 이거. 허튼 수정 못 하는 거야. 나한테만 붙이지 말라고!
아!
오, 뭐야. 이걸 다 살아?
와, 좋다, 좋다.
야, 왜 의자가 6개인데 왜 사람이 5개냐?
아,
야, 조커.
빨리 가.
야, 조커 나왔다. 잠깐만.
커?
어이구.
와! 지금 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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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아, 왜 뭐해?
안 괜찮은 것 같은데?
나와, 나와. 오면 죽어, 오면 죽어.
되겠냐고.
공습경보!
아이,
좀 억울하지 않아? 좀 억울하지 않아?
아니 사건의 원흉이 지금 눈앞에 있는데.
피해자가 된 개. 아, 뭐야.
난 이제 모르겠다.
아이고야.
받아들일란다. 빨리 돌아가게 좀 도와드릴까요?
아, 살아겠다.
돌려받으러 왔습니다. 예, 아, 원래 내 거였잖아. 내 거였잖아.
모들로 못 으면 돼.
된장 들어.
야, 안 보여, 앞이.
아, 니가 내 거 먼저 뺏었잖아, 개새.
아니 뒤에서
왜? 뭐야. 빨리 시킬 수 있는데.
점어 플러그 불 붙여?
난 아님, 난 아님.
나도 아님, 나도 아님.
아, 저거 차가 넘어졌네.
아, 지금 죽이면 안 돼, 개새. 야야, 이거 어떡할 거야? 어떡할 거야?
야, 난 모르겠다.
아!
너
어?
왜?
뭔 줄 알아.
나 빗 맞췄어! 나 빗 맞췄어! 저 형은 왜 또 하얀색 아니야?
왜 남의 차 타고 와?
쟤는 왜 또 다른 색?
차 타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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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니, 봐준다며!
나 아니다, 나 아니야!
나는 봐준다 소리 안 했어.
나 아니라고! 나 아니라고!
니네 왜 싸워?
나 아니라고!
일단 의심하고 봤지. 근데 마지막에 하는데 더 쳤으니까 봤지.
이건 또 뭔 소리지?
죽어! 탕, 타랑, 탕, 타랑, 탕!
Okay, bye.
왜냐면 차 갖고 와.
남의 차가 맛있어 보이더라.
핫!
<laughs> 뭔 몸으로만 막아! 야, 이거 몸으로 막기 정말 좋은데?
레디 점프!
점핑!
어?
야, 너 이 차로 점프 못하면 내가 죽여버려. 일로 와봐.
와, 죽여버려.
야, 너 찍어서 나한테 메일 보내.
제가 형 점프! 점.
아, 어르신 가고 있는데 가고 어르신, 어르신, 어르신. 야,
아, 나.
넌 뭐야?
아, 못 갈 거면 빨리 가! 내가 가고 마주.
지금이다!
아, 씨.
지금이다!
왜요? 우리 몸으로만 했는데 왜 꼬아요? 박래미는 그런 말 안 했으니까 보내줘도 될 듯.
내 이러고 있었어.
감사합니다. 열심히 살겠습니다.
자, 들어가자.
내실 것 같아?
아, 잠깐만.
디스파르타.
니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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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씩 해야지, 한 명씩.
오오오, 오야!
구르기, 구르기.
야!
생호가 우리 안 죽이면 우리는 괜찮.
아, 자살이네.
한 명씩.
아, 나 자살했어, 자살.
무섭다.
아.
환승해, 환.
갑자기 누가 퍽 하고 쓰러졌어.
쭈끼니가 쏘기 전에 우후!
뭐야,
쭈끼나 수고해라.
그리고 오랜만에 들어본다.
<laughs>
공공연도에서 오셨어.
안차쿠, 안차쿠, 안차쿠. 아, 아.
머리로 떨어져!
아,
안 되겠구만. 우리도 악마가 될 수밖에 없어 이러면. 뭐야?
병신 이건 뭐야? 어디야? 어디 떨어져?
야, 머리로 떨어져 볼게.
호출!
아.
아, 이걸 또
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일상적인 대화하다가 갑자기 막 죽어버리는 Final Destination.
야, 이게 참 일부러 맞으려고 해도 맞기가 힘들어.
누구 맞겠다.
아!
어이구.
아, 이제 여기가 끝이네.
지금이다, 지금.
다 같이 훈훈하게 들어가.
난 죄를 안 쌌는데 왜 저러지?
야, 네가 훈훈하게 들어간다며!
아니 갑자기 총을 들잖아. <laughs> 칼 들고 쫓아가지고 저거 한 건데.
<laughs> 1등.
얜 왜 죽었냐?
얘는 왜 여기 있니?
앞에 문지기가 있어.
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.
야, 각폭 날려, 각폭 날려!
빵야!
안 열어준다.
자, 오늘 gta5 레이스 여기까지고요. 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 스피드비드.